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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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쏟아진다. 벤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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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아니 무슨 컨셉이에요?
넘어지실 뻔. 오늘 앉아 계시는데?
와 계시고.
올 때마다 오프닝이 달라지니까.
누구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여행책을 전문으로 출판하고 있는 이지앤북스의 대표 송민지입니다.
전통적인 광고 타임.
그쵸? 시작!
네, 저희는 <laughs> 2003년도에 디자인 회사로 출발을 했고요. 그래서 그 디자인 회사에서 관광업계, 여행업체, 그리고 항공사, 여행, 호텔 이런 쪽에 일을 많이 하다가 예, <laughs> 최근에 여행 전문 출판사 이지앤북스를 창업을 해서 이지시리즈 트리플 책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약간 아슬아슬하셨는데
<laughs>
네.
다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럼 출판사를 운영하시는 거죠?
그냥 출판사라고 하시면 좀 아쉽고요. 저희 출판사를 좀 알아보실까요?
어?
피디님.
어,
오늘 좀 이쁘시네요.
PD고
저희 이지앤북스가 어떤 회사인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네, 첫 번째 퀴즈는요. 저희 이지앤북스의 출판물은 무엇 무엇이 주제다.
힐링.
정답!
네.
책이 주제다.
<laughs> 아, 북스, 책.
북스.
정답.
네.
여행. 여행이 주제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제가 이건 맞췄네요.
너무 잘 맞추신다.
가시고 싶으신 도시를 <laughs> 고르시면.
제가
왜요?
뺏어가는 느낌이어서, 네, 뺏어가는 느낌이어서.
왜요? 당당하게 맞추셨잖아요.
저 화장품 많이 가져가셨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laughs>
저는 베를린, 트리플
21.
베를린이요.
베를린. 네.
진짜요? 네, 꼭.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거기 누구랑 가려고요?
네.
왜요?
왜요? <laughs> 왜요?
그럼 이렇게 여행만 테마로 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일단 여행을 너무 좋아하고요.
아,
<laughs> 그리고 이제 디자인 회사가 여행업하고 계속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더 좋은 여행 콘텐츠들을 만들 수 있는 이제 좀 경쟁력이 생겨서 여행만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간행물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요.
목적이 틀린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지 시리즈가 더 대중적이고 객관적이고 그런 식으로 이제 모든 곳들을 소개를 한다면 이제 트리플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주관적으로 그리고 이제 감정이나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제안하는 그런 쪽이라서 그러니까 본인의 여행 스타일이나 여행 목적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가이드북이냐 이렇게 트리플 같은 잡지 스타일 책이냐 이렇게 이제 방향이 틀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지앤북스의 출판물은 이야기와 무엇 무엇을 담는다.
풍경을 담는다.
경험을 담는다.
다 너무
아, 너무.
너무 갔어요?
<laughs>
소감.
느낌?
소가
느낌?
아, 혹시 갬성? 갬성?
아.
바꿔주세요, 빨리. 저는요, 하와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쁘다.
혹시 저랑 혹시 저랑 혹시 저랑
떠나요 둘이서.
감성을 어떻게 담는 거죠?
자기한테 끌림이 있는 여행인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떤 취향으로 이 도시를 소개할까 이런 것들을 이제 주제를 잡는 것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사진 직접 저희 작가님 그리고 저희 내부의 에디터들이 직접 가서 다 찍어 오는 사진입니다.
아, 다 가셔서?
<laughs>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감정을 담은 사진들을 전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와. 네. 가장 잘 나가는 시리즈 있나요?
네. 다 잘 나가긴 하는데요.
어.
<laughs> 네, 이지 시리즈는 이지 시리즈대로, 트리플은 트리플대로, 예, 어떻게 보면 조금 독자층이 틀리셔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전통이 <laughs> 오래된 거의 최초 우리 배낭여행 1세대 때 <laughs> 만들어진, 예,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고 있는 시리즈고요.
<laughs> 오. 네. 네. 네.
근데 이제 오다가 제가 이제 여행 출판사를, 브랜드를 이지앤북스로 만들고 하면서 이제 트리플이라는 시리즈를 만들었는데요. 너무나도 다행히 이 1호가, 창간 후 1호가 저희가 14주 연속 계속 1위를 했어요. 서점에서.
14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원래 1위 자리는 계속 이렇게 뺏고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저희는 그냥 꾸준히 쫙 계속 1위를 했던, 그래서 이 트리플의 창간호가 가장 많이 팔렸습니다.
와. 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당장 가고 싶어요, 지금 당장. 뭐 하세요?
저도 가고 있어가지고.
네.
어딘데요?
어디예요? <laughs> 뭐야? 아니, 훔쳐갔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 정가 13,000원인데?
뭔 일이야?
저희 같은 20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요즘은 앱이나 인터넷 검색으로 막 찾아보잖아요.
네, 저도 여행 가면 구글 맵에 모바일만 <laughs> 들고 다니거든요, 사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거를
맞아요.
맞아요.
활용해야죠. 예, 스마트한 그 기술들을 당연히 활용을 해야 되는데, 최근 제가 런던을 예를 들면요. 런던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 크리에이터나 디자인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잘 반영된 카페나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단지 커피가 맛있는 집을 검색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들을 검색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인터넷에서 그 많은 블로거나 그 많은 포스팅들을 다 읽어보다가 <laughs> 찾으려면 정말 <laughs> 어마어마한 시간을 투자하셔야 되고 찾기도 사실 힘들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책을 보고서 아, 이런 주제 괜찮겠다.
네.
이런 거 내가 가면 좋겠다. 이런 거를 도움을 받고, 그러면 이제 책은 사실 그 샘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저희가 계속 종이책만 고수할 것이냐, 그건 <laughs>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저희도 취재를 해왔는데 책에 담지 못한 컨텐츠가 너무너무 많이 있고 또 이제 지면으로만 보여드리기에 한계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모바일 버전을 이번에 이제 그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하는 그 R&D 사업에 저희가 당선이 돼가지고, 예, <laughs> 그러니까 국가 사업으로 이제 여행 콘텐츠 앱을 만들게 됐어요.
아, 네.
예, <laughs> 그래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번창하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어플까지 14주 연속 1위 달성하시길.
네, 네. 아, 네.
오, 좋다, 좋다, 좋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와 감성이 담겨있는 이지앤북스 송민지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벤처기업은 출동 어벤처스!
계속되어야 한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성여행 많이 하세요.
이것도 읽어주세요.
읽으세요.
<laughs>
재밌어요.
재밌어요.
벤처기업은 여행의 감성을 지킵니다.